아, 여기 너무 맛있는데. 아.
오늘은 홍대에 위치한 철판 요리 전문점 오코노미야끼 맛집 호요 소개합니다. 철판 요리하는 모습을 눈앞에서 보면서 보는 즐거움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.
계란 노릇노릇하게 익혀주면서 소스 오코노미야끼 싹 뿌려주면서 대파 그 위에 싹 올려주면서 생강 마무리 싹 해주면 오코노미야끼 완성입니다. 탱탱한 면발의 야끼소바를 계란하고 싹 비벼 먹으면 감동 쓰나미. 야들야들하고 맛있는 기본 안주 연두부까지 나옵니다. 하이볼부터 다양한 주류도 있습니다. 피자 같은 비주얼의 푸짐한 양. 제가 먹어본 오코노미야끼 중에 최고였습니다.